좋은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교회 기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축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령 열정을 가지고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겠다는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새가족반이 계속됩니다. 과정 중에 계신 성도들께서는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나오신 성도는 소그룹 속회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정기 찬양 축제가 10월 4일 금요일 저녁 9시에 금요기도회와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마음껏 찬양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송구영신 예배 때 작성했던 기도문을 복사하여 나누어 드립니다. 남은 기간 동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영어부의 올가 루비오 자매가 전 세계 세종학당에서 한국어를 익히고 있는 우수 학습자에 해당되어 문화체육관광부의 초청으로 한국을 방문하여 다양한 문화를 체험합니다. 주보 4면과 6면에 올가 루비오 자매의 글을 실었습니다. 다음 주일은 성찬식이 있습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거룩한 예식에 구별된 몸과 마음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인사는 청년 2부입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의 특별 찬양은 청년 1부에서 준비합니다. 다음 주 식사 도우미는 요셉속입니다. 다음 주 피켓 전도는 한나속입니다. 좋은교회 소식 마치겠습니다.